제가 저희 아기를 위해 공부를 좀 해봤는데요. 기저귀 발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기초 중에 기초죠. 24시간 내내 우리 아이 피부에 닿는 제품, 이 기저귀를 깐깐하게 골라야 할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픽한 아이템은 우리 아이 뽀송뽀송한 엉덩이를 지켜줄 A사 프리미엄 친환경 기저귀입니다. 이 제품은 일명 청담 기저귀라는 별명이 붙으면서 유명해졌는데요.
음.
직접 사용해본 분들이 아기 기저귀 발진의 효과를 봤다는 후기를 맘카페에 남기면서 입소문 제대로 탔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높은 흡수율에 만족했다는 후기가 많았는데요. 기저귀를 살펴보니까요. 일단 습기를 방지해주는 테두리가 넓어서 꼭 맞는 착용감을 느끼게 해줄 뿐 아니라 무염료로 피부 자극 및 발진 없이 새는 현상을 방지시켜준다고 하는데요. 입체 벌집 패턴 엠보싱으로 통기성이 좋아서 아기의 엉덩이를 시원하게 유지시켜준다고 합니다. 워낙 흡수력이 좋다 보니 기저귀를 자주 갈아줄 수 없는 밤기저귀로 많이들 사용하고 계셨는데요.
네.
이 기저귀를 딱 채워주고 나면요. 통잠 자고 새벽에 기저귀 갈면 소변이 꽉 차 있는데 신기하게도 아기 엉덩이는 뽀송뽀송해요.
어.
첫째 때 진작 알았으면 이걸로 해줬을 텐데 싶어요. 소변을 봐도 축축한 느낌이 안 나요. 많은 부모님들께서 만족하고 계시더라고요. 또한 소변 표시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아기 기저귀가 얼만큼 꽉 찼는지도 알 수 있어서 기저귀의 교체 시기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사실 기저귀 소재는 괜찮은 건가? 그것도 궁금해요.
음.
아기가 쓸 제품이니만큼 저도 잘 알아봤는데요.
네.
깨끗한 환경에서 자란 핀란드의 염화물 없는 친환경 목재 펄프를 사용해서 연약한 아기 피부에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기저귀 발진으로 고민인 분들을 위해 아이템 하나 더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프랑스에서 온 피사 기저귀 크림입니다.
어. 저 어렸을 적만 해도 사실은 파우더 있죠.
파우더.
팍팍팍 치는 것들 그런 것들 많이 사용하시긴 했는데 요즘엔 크림 제형이 있나 봐요.
네. 저도 뭔가 엉덩이 토닥토닥 하면서 이 분날리는 이 광고를 좀 상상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파우더 가루가 아기의 호흡기로 들어가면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또 지난 뉴스에서 아기들이 쓰는 파우더에서 석면이 검출됐다는 소식 때문에 정말 많은 부모님들이 놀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많은 분들이 기저귀 파우더 대신 대체품 크림을 찾고 계시는데요. 피사의 기저귀 크림은 발진 예방용으로 꾸준히 발라주면 발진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후기가 여름철 맘카페에서 쏙쏙 발견되면서 주목받게 된 아이템입니다.
맛있는 순간마다. Olive.